오늘은 외출하실 때 황사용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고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지만 낮부터 황사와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고 서쪽 지역에서는 매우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도 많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은 황사 및 국외 미세먼지의 유입으로 나쁨에서 매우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는데요. 외출하실 때 황사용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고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도 대부분 지역에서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고요. 일시적으로 매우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도 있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유입되는 황사와 국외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주말 동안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습니다. 호흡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